이렇게 해서 볼트를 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랑 이렇게 끼는 거죠. 이렇게.
이게 안 들어간다, 이게.
이거 안 들어갔잖아. 그거 어떻게 보셨대? 참, 보셨어. 그거 보기 힘들거든, 사실은.
아우, 야, 저쪽에, 여기.
집에 가서 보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렇지. 자, 그렇지. 아유, 어떻게. 아니, 하나를, 아니, 하시면 어떻게.
아우, 그러니까.
그렇죠. 거기 한번 또 끼세요. 얘를 하나를 먼저 꽂자. 그렇지. 야, 그거 처음에 잡기 힘든데 그걸 딱 잡으시네. 그렇지.
이거 합동작전이다. 같이 해야 되는, 같이 살면서 해야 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야, 응, 됐어.
오케이. 얘도. 이거 봐. 아우, 이거 봐.
아, 너무 좋다. 이거 트레이에 네가 양념 아, 여기다 넣어봐.
여기 있는 거
이거 너무 좋아.
누나, 이거 봐.
일일이 가져봐.
그래.
그러면은
어?
응, 그치?
누나.
예.
일단 여기다 다 끄집어 내놓고 골라.
아,
그치?
그렇지. 누나, 그것도 그 통에 그냥 그대로 올려도 돼.
그래.
낮게 놓으면 넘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얘도 꺼내. 얘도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다 집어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저쪽으로 가.
어? 그래.
꺼내, 꺼내.
밑에 것도 다 꺼내야 돼.
아래 있는 것도 꺼내.
어.
그쪽에.
어.
저기, 저 안에 있는 것 좀 다 꺼내봐.
그래, 또
아, 이게
또 해봐. 또 꺼내봐. 여기 밑에 있는 거 다.
식초 있고 이거는 뭐야?
아래 있는 것도 꺼내.
지금 여기서 나만 숨찬 거야, 뭐야? <laughs> 가 있어.
<laughs> 아니, 너만 숨찬 일을 하고 있어, 지금.
나만 숨찬 거야?
어.
그거 봐. 이 안에 뭐 하나 하려면 이렇게 다 꺼내야 돼. 난 진짜 내가 너무 큰일 한 거야, 지금.
에, 큰언니를 향하여 박수.
아니, 근데 왜
요리를 한참 하다 보니까 그러네. <laughs>
자주 쓰는 거는 좀 위에다 올려놓고
우리가 쓰는 거를 올리고 이런 거 쓰는 거잖아.
이걸 쓰니까는 육수 이거 쓰고 이거 통후추 올리거든. 이거는 조청 쌀려, 참기름, 맛소금, 굵은 소금 여기다 두고 간장이 여기 있었나?
어. 똑같은 게 많을 거야.
고량주.
이거 음식에다 넣나?
몰라.
안 넣어.
고량주 안 넣지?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뻥이에요. <laughs> 언니는 또
<laughs>
이제는 서로 아무도 못 믿겠다 이제. <laughs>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네가 나쁜 영향력을 끼쳤어.
자주 쓰는 것만 이렇게 꺼내놨으니까는 이렇게 해놓으면 돼.
오케이. 괜찮아?
아니, 그래?
괜찮아, 언니.
그래도 밑에 하나가 뭐 있는 게 낫긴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치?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라도 넣어. 벌꿀. 눕혀놔.
아니, 그 새우도 쓸걸?
아니, 하나만 놓으면
눕혀놔.
하나 가지고 더 그래.
더 불안해.
눕혀놔.
어?
내가 들고 이고 있을게.
아니 내가 딱 보면 알아.
우리는 뭐 언니. 내가 이러고.
아, 이거 누나 전혀 문제 없어.
<laughs> 괜찮아 언니. 아우 이거 너 나 어때?
왜냐면 전혀 문제 없어. 이게 딱 사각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전혀 괜찮아.
어떻게? 근데 이게.